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고 어떤 사람은 그러지 못하는가? 모든 것이 그렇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누리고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복 주신 줄 믿는 이들은 그 복을 누리고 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믿음의 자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고백이 꼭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건 뭐냐? 허황된 생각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것이요. 왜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되 내가 너의 자손들을 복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미 아브라함 때에 그의 자손들을 복주기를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유업으로 받는 자들이다. 이삭은 그저 우물 세 개밖에 판 게 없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복은 다 아브라함 때문에 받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을 유업으로 받는 자다. 축복의 신앙의 첫 번째 믿음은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오늘도 혹 여전히 구원을 받고도 여러분의 인생이 사람에게 매여 있고 육적인 환경과 조건 속에 매여 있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영적으로 거듭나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다 그 인생이 복된 자들이다. 왜 우리 성경에 그토록 아브라함의 얘기가 많이 나오느냐? 그건 아브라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이 누릴 유업에 관한 말씀입니다. 축복의 믿음은 너무 중요합니다. 인생은 살다 보니까 복을 받지 않습니다. 복을 받기를 소망하는 자가 복을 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하심을 믿고 그 복을 누리기를 소망하면서 그의 삶을 구별되게 살아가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누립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내가 가는 곳마다 나를 통하여 주의 평화와 평강이 그 속에 이루어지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복되게 하실 겁니다. 축복의 믿음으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유업을 잇는 자들은 어떤 복을 받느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더라. 그래서 심지어 그는 억울하게 팔려가고 종으로 팔려가고 종살이를 하더라도 복을 받더라. 우리가 물질을 많이 가진 자가 복받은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가 복받은 자입니다. 요셉이 하는 일은 뭘 해도 잘 되더라. 뭘 해도 잘 됩니다. 나는 뭘 해도 잘 된다. 범사를 형통하게 하십니다. 여러분과 만나는 모든 이가 복되길 원하고 복의 통로가 되길 바라고 하나님이 이런 복으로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